송민호는 외국 사람인가요? 쇼미더머니 사에 출연해서 엄청 랩 잘해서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신서유기 삼에 나온 것을 봤는데 구구단을 극심하게 못하던데 예능이 아니라 진짜 극심하게 잘 <laughs> 자꾸 극, 극심하다고 강조를 하지. 극심하게 잘 못 외우던데. 아
왜냐면 처음에 이제 아이돌 래퍼로 절정을 치고 있을 때 신서유기 가족이 된 거지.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본인하고 색깔이 안 맞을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잖아.
아, 근데 저는 마냥 좋았죠. 왜냐면 제 스스로가 막 와, 막 힙합 이렇게 비춰줘야 돼 이런 게 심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본인이 그렇게 웃길 줄 알았나?
아, 전혀 몰랐어요. 자신도 없었고 생각이 없었어요.
어. 근데 우리가 송민호를 모질이라고 쓰고 예능 천재라고 읽는다 막 그런 얘기 했었어.
예.
거기에 이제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우리가 해외 촬영에서 마지막 해, 마지막 엔딩에 <laughs> 어물쩍 망신은?
개망신.
어물전 망신은?
개망신.
아,
죄송해요. 진짜 이거 진짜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지금은 뭐 이렇게 공부 많이 해? 뭐 속담이라든지.
아, 일절 안 하죠.
그게 중요한 거야. 청정지역으로 둬야 돼.
뭐 지나가다 속담책 이런 거 있다. 어우, 눈 피해버려. 바로. 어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같은 값이면?
예?
같은 값이면?
싼 거 산다.
얼마나 좋아! 어, 남의 잔치에.
뭐가 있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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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된 송아지.
혼내주자.
정도에서 뼈 맞고?
아빠한다. 근데 진짜 모르겠는데. 아, 뭐 컨셉이죠.
이게 송민호야. 이 짜지도 않는데 그냥 주주 나오잖아. 어?
근데 피오가 저한테 이걸 진심으로 부러워했었어요.
어. 오케이.
방송 중에 저희 신세계 촬영 중에 중간 쉬는 시간에 애가 표정이 어두워요.
어.
그래서 야, 너 왜 그랬는데 난 너가 너무 부럽다 이러면서 난 이게 말이 안 나오냐 이러면서 진짜 부러워하더라고요.
어. 그러면 신조어는 좀 아나?
그래도 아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자강.
두천.
오. 좋대.
아? 어? <laughs> 그게 뭐죠? 나 모르겠어.
좋대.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저도 모르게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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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저도 모르게 저도 모르게 질문이 막혀야 되는데 저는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저희, 저희들 정말, 예. 정말 저희들 이래서 생방송 안 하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죄송.
아, 죄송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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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아,
다? 야, 아무, 아무 데나 다 쓰는 거 아니야? 야, 야, 다 한번.
아이고, 놀랐어요.
아, 첫 댓글, 저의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아, 구독 알림 설정.
방송 보면서 피오가, 아, 부럽다. <laughs> 걍나와.
배우 변요한님이랑 가수 송민호님이랑 친한가요?
실제로 그 변요한 씨한테 커피차도 보내고.
네, 네, 맞습니다.
어떻게? 우리 요한 씨랑은?
친한 형의 친분이 있는 배우분들 제가 초대를 받아서 가게 돼서 요한 형하고 고민 상담도 많이 하고 뭐 이렇게 되면서 좀 친해졌던 것 같아요.
건너 건너서. 그리고 우리 또 유아인, 고경표, 홍성우.
네. 네. <laughs>
어마, 어마어마하겠네. 어? 매일 연락하고 막 단체방 있나 그런 거.
단체방은 있죠.
와, 우리 신석이는 없거든. 어? 나만 없나? 쎄한데.
없죠, 없죠. 그러게요, 저희 왜 없죠?
아무튼 난 없어.
네, 형 없어요.
바로 이 질문에서 팀 분위기가 자, 신서유기 대 서울대작전. 하나, 둘, 셋.
신서유기, 신서유기. 신서유기는
아,
정말 그냥 계산 없는 느낌이잖아요.
그렇지.
계산 없이 우리끼리 너무
촬영 현장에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네, 그런 느낌이어서 더 편한 것 같아요.
음.
훨씬. 근데 서울대작전 현장은 좀 더 생각할 게 너무 많아지고 준비할 것도 너무 막 더 막 부담이 되고 현장은 편하더라도 불편함이 공존하는 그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연기는 어떻게 하게 됐을까?
뭔가 새로운 거에 또 도전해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거에 대한 끌림 있지?
네, 그래서 회사에 제가 얘기를 해서 연기 작품 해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도전을 하게 된다면 난 진짜 진지하게 인정을 조금이라도 받을 때까지 깊이 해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도전을 했죠.
음. 음. 현장 가서는 뭐 전혀 낯설지가 않고 좀 기가 죽더나? 뭐 분위기가.
아, 기가 세긴 세, 세더라고.
배우분들.
그러니까 저는 뭐 나도 뭐 여기저기서 많이 불러봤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딱 긴장 안 되겠지. 뭐 하면 하겠지, 괜찮겠지, 이겨낼 수 있겠지 했는데 와, 생각보다 긴장이 너무 많이 되고 어, 다르더라고요.
어. 같은 카메라가 아니야, 느낌적으로. <laughs>
와, 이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 기가 죽었어. 힙합인데.
기가 죽진 않았죠. 뭐 기를 꺾을 순 없었어도 기가 죽진 않았습니다.
어. 다음 역할은 그러면 해보고 싶은 역할이 있을 거 아니야?
사실 요번에 제가 했던 캐릭터가 막 들쑥날쑥한 친구였었어가지고 막 와! 막 이런 느낌보다는 감정을 좀 속 안에서 컨트롤하는 그런, 네, 좀 점잖은 역할을 해보고 싶어요.
내면 연기를. 음. 목표는 뭡니까?
목표요?
예.
헐리우드?
헐리우드. 그리고 칸.
칸?
어? 걍나와.
송민호는 대체 왜죠? 이게 무슨 말이지? 송민호는 너무 사기캐 아니에요? 정말 화가 나네요. 랩을 잘하면 잘하는 거지 얼굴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송민호 신고하려고 하는데요. 응? 혼인신고는 될까요? 혼인신고는 될까요?
뭐, 뭘 신고한다고?
혼인신고를 하시네? 와, 이거 진짜예요? 진짜 있는 거예요?
신고한대, 오랜 신고.
아, 이렇게 신고를 하시네.
그리고 댓글도 읽어줘 보세요.
아, 굉장히 인정합니다. 이렇게 이기적인 사람은 사회에 두면 안 돼요. 제가 이 한 몸 희생해서 송민호 사회 안 내보내고 같이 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거 글들이 너무 많다.
송민호 한 번만 안아주고 싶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안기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내가 꽉 안아주고 싶다. 쇼미더머니 하면서 욕도 많이 먹고 울기까지 했는데 얼마나 속상했겠니. 자기 편은 없다고 느끼는 거 아닐까? 이 글 보고 또 송민호 빠순이라고 욕하겠지. 상관없어. 난 송민호 위로하려고 쓴 글이니까. 송민호가 이 글 보면 좋겠다. 아, 이걸 이제 봤네요. 음.
너무 고마운 편이다. 아니 근데 그 쇼미더머니 참가자랑 심사위원들 일단 위치가 다르잖아. 뭐가 제일 달라?
일단 아 근데 둘 다 다른 형태로 힘든데 챌린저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경연을 하는 거니까.
에, 그 뜨거운 긴장감을 계속 유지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 만약에 이제 심사위원으로 참가하잖아. 근데 거기서 감당이 안 되는 천재성을 볼 때 와, 이 집 희열이 있을 것 같은데.
자극을 너무 많이 받죠.
어.
피 막 끓으면서 막 으아 나도 막 다시 또 막 하고 싶은.
비오 볼 때는 비오.
와우!
오.
비오를 제가 일 차 때 합격 목걸이를 줬거든요.
어.
일 차 때 완전 막 마지막쯤에 비오가 있었는데 아 이제 더 이상 안 나오겠다 했는데 걸리더라고요. 아 얘다.
야.
어, 얘 보물이다. 그래서 같은 프로듀서 팀이었던 그레이 형한테 형 내가 하나 발견했다고.
어, 물건 하나 완전히요.
물건 하나 발견했다고 얘기를 했을 정도로 비오는 처음 만났을 때 딱 임팩트가 굉장히 있었어요.
어. 뭔가가 가졌다는 것을 내가 먼저 알아봤다는 게 그것도 얼마나 사실 희열이야.
예, 정말 색다른 희열이었어요. 내가 이 차, 삼 차에서 딱 보여줬을 때 내가 얘기했죠, 내가 얘기했죠, 막 내 안목 봤죠, 뭐 이런 느낌.
어. 그러면은 비오 본인의 롤 모델이 이제 누군지 알아? 어?
야! 우리 비오의 음악적으로 인생의 롤 모델은 누굽니까?
당연히
방송을 통해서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당연히 지드래곤님.
어, 본방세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